할렐루야. 파킨슨 병으로 인해서 오 년 동안 걸을 수 없었던 분이 걷게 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.
할렐루야.
어, 타교인 성도님이신 칠십 세 여자 성도님께서 낮기도회에 두 증인의 전도를 받으시고 처음으로 참석하시게 되셨습니다. 이 성도님은 이십 년 전에 파킨슨 그 질병이 발병이 되셨는데요. 오 년 전부터는 이제 더 심해지셔서 걸을 수 없는 정도가 되셨습니다. 그래서 집에서는 이렇게 무릎으로 기어다니면서 그렇게 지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. 근데 처음으로 그날 낮기도에 참석하셔서 말씀을 들을 때 그것을 믿음으로 붙잡고 휠체어에서 처음으로 일어나게 되셨고요. 그리고 믿음으로 반응하셔서 혼자 스스로 걷게 되셨습니다.
할렐루야.
파킨슨 병으로 걸을 수 없었던 분을 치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 아멘.
아멘.